카를로에 이어 레아까지. 뭔가가 우리를 죽이고 있지만 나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소. 강력한 악이 주민들을 죽이고 있어. 당신도 분명 악마나 저 끔찍하게 불타는 시체들을 보지 않았소? 부탁이니 북동쪽에 있는 오래된 폐허 근처에서 생존자를 찾아봐 주겠소? 도움이 절실하오.
걱정 말아요. 내가 살펴볼 테니.
안 돼! 악마 녀석! 오지 마! 제발 부탁이에요! 해치지 마세요! 당신은 저 괴물들과 한패가 아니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저는 아네타예요. 엄마를 위해 꽃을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길이, 불길이 치솟고 저 끔찍한 괴물들이 나오더군요.
집까지 데려다 줄게요.
제 엄마가 편찮으세요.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제발 도와주시겠어요? 괴물들이 다시 나타날지도 몰라요. 여기 하나 있네요. 저기 있네요. 저기요. 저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당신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네요. 너무 늦기 전에 엄마한테 돌아가야겠어요.
엄마, 돌아왔어요. 아, 그렇죠. 엄마, 말도 없이 떠나서 죄송해요. 그래도 꽃을 구해왔어요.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꽃? <coughs> 꽃 때문에 날 두고 나갔다고? 멍청이 같으니 망할 저주받은 녀석!
하, 하지만...
그 아이를 찾았군. 재와 시신들, 그 모든 게 다 이 소녀에게로 이어지고 있어. 이단 말이오.
네? 아니에요. 제발요. 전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본때를 보여주마.
<laughs> 말썽이나 피우고.
도망칠 수 없다. 악마의 자식, 이단자 녀석.
제발요. 저 좀 그냥 두세요.
저주받은 이단자 녀석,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그만, 제발요.
저주받은 녀석. 저...
그만. 세상에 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제게 대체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발 가까이 오지 마세요. 당신도 다치게 하긴 싫어요. 엄마한테는 죄송하다고 전해주세요. 정말 죄송하다고요. 부탁이에요. 저리 가세요.
그 애를 숨기고 있는 거라면 더 끔찍한 일을 겪게 될 거야.
여기서 나가라고 했잖아! 그 애가 어디 있는지 나도 모른다니까.
아, 지켜보고 있겠어.
이번에도요? <laughs> 이참에 아예 떠났으면 좋겠군요. 혼자가 차라리 편하니까요. 절 치료하겠다고 <coughs> 그렇게 떠들썩하게 일을 벌이는군요.
쉿, 저기요. 이쪽입니다. 바깥이요.
그럴 줄 알았죠. 미리 경고했었잖아요. 진작에 제 말을 들으셨어야죠. 그 아이 때문에 당신 목숨도 위험할 거라고요. 그 아이는 항상 제게 정체도 모를 괴상한 혼합물을 먹였죠. 절 외진아니로 끌고 가려고도 했고요. 치유사들이 있어요. 도움을 줄 거예요. 라면서요. 하, 그렇게 <coughs> 헛간에 사는 야만인들이 뭘 알겠어요.
여기선 곤란해요. 따라오세요. 아네타를 도우려던 게 당신이군요. 아네타는 착한 아이입니다. 이런 짓을 당해서는 안 돼요. 그 아이는 저주를 치료하고 싶어 하죠. 민간요법을 다루는 고서에 타락한 피에 대한 얘기가 적혀 있습니다. 그 책을 찾을 수 있다면 그 아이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부탁이니 서둘러 주세요. 하웨자르 전체에서 그 아이의 안위를 걱정하는 사람은 당신뿐일 테니까요.
여기 있네.
조용히 해. 내 머릿속에서 나가라고. 나가! 제발! 너무 시끄러워! 느낌이 좋지 않아요. 너무 큰 목소리가 제게 소리치고 있어요. 이 동굴 안에 있는 거미 독액이 필요해요. 얼른 집으로 가서 어머니를 부탁이에요. 제발! 저리 가! 아니요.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려면 이 방법뿐이에요. 세상에, 너무 아파요.
당연히 아프겠지. 독을 끓여 마신 거니까.
당신은 누구죠? 그냥 내버려 두세요!
네 피가 끓고 있는 거다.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내쉬어라.
그걸 어떻게...
질문은 나중에 하고 일단 마셔라. 짧은 생각으로 만든 혼합물 때문에 죽고 싶지 않다면. 내 이름은 굴리아스다. 이 아이는 저주받은 게 아니다. 큰 힘을 가진 아이지. 이 아이는 늪의 선택을 받은 거다. 오래전에 나처럼.
뭐라고요? 제가요?
그래, 아네타. 넌 하웨자르의 마녀가 될 운명을 타고난 거다.
아, 하지만 안 돼요. 엄마를 두고 떠날 순 없어요. 아프시단 말이에요. 도움이...
지금 네 엄마를 도울 방법은 없다. 하지만 네 힘을 제어하고 엄마를 돌보는 데 필요한 지식을 전수해주겠다.
저... 저는...
아네타, 운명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다. 앞으로 닥칠 일들은 아주 어려울 거다. 동쪽 해안으로의 여정보다 더한 일들 말이다.
당신, <coughs> 당신이 <coughs> 그 아이를 돕더군요. 다 봤다고요. 어디로 간 거죠? <coughs> 당장 말해요.
아니요.
<coughs> 대체 왜 그러는 거죠? 그 아이는 내 딸이라고요. 내 딸! <coughs> 다른 사람들이 알면 후회하게 될 겁니다.
음, 돌려줘야 되겠어.
어, 어, 저, 저는... 네, 네. 고맙습니다. 아마 괜찮을 거예요. 굴리아스의 의식 때문에 힘이 빠지긴 하지만요.
착하지만 무지한 방문객이 간섭했을 때만 그렇지. 목소리는 좀 잠잠해졌나, 아네타? 아직도 제대로 들리지 않는 건가?
아직도 그 목소리가 들릴 땐 고통스러워요. 서로 뭔가 말하는 것 같지만... 죄송해요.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미안해할 필요는 없다. 음, 아직도 뭔가가 네 피를 끓게 하는구나. 이제 시도할 수 있는 거라곤 하나뿐이군. 제어되지 않는 마법은 이 세계와 불타는 지옥의 경계를 약하게 만들지. 아네타는 악마를 소환하려던 게 아니다. 놈들은 의도치 않게 이끌려온 거지. 난 마녀다. 속삭임의 나무, 나아가서는 하웨자르 전체를 따르는 사람이지. 나도 아네타처럼 어린아이일 때 부름을 받았다. 어떤 이들은 부름을 받고 어떤 이들은 타고나지. 어찌되었건 우리의 운명은 여길 지키는 거다. 아, 탑의 마녀 말인가? 그래, 만난 적 있지. 최근에서야 늪을 떠났다는 걸 알게 되었지. 아마도 임무를 완수하려 먼 곳으로 떠난 거겠지. 뭐라고? 인상적이군. 나도 꽤 오랫동안 나무를 만나지 못했건만. 나무가 내게서 큰 잠재력이나 큰 가치를 본 모양이다. 아네타의 피를 가라앉힐 고대 마법이지. 아네타, 꽤 아플 거다. 대가를 치를 준비는 끝났길 바라마.
어떻게든 해낼 거예요.
좋다. 가서 썩어가는 생명체들로부터 불어오른 간 네 개를 구해와라.
안심해요. 내가 처리할게요.
아네타라면 혼자서도 능히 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동안 주변을 감시해줄 사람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알겠다. 일을 끝마치면 동쪽에 있는 숨겨진 터로 와라.
여기에요.
굴려스를 너무 안 좋게 보진 마세요. 절 많이 도와줬으니까요. 어떤 책에도 나와 있지 않는 치료법을 알려주셨죠. 저기 있네요. 쉽지만은 않지만 굴려스는 제가 뭔가 성취해내기를 바라고 있고 그 기대감 때문에 제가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쪽이에요. 목걸이를 가져다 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니가 주신 선물이었거든요. 마음속에서는 아직 절 사랑하실 거예요. 이거면 되겠어요. 효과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집으로 돌아가서 어머니한테 제 진가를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네요. 이제 숨겨진 터로 가죠.
아네타, 간을 저 그릇에 놓아라. 준비되면 시작하겠다. 좋다. 의식은 간단하다. 내가 이쪽으로 야수들을 부를 테니 그릇이 가득 찰 때까지 제단 근처에서 녀석들을 쓰러뜨리면 된다. 아네타, 내가 일러준 대로 스스로를 지켜라.
아, 전 알겠어요, 굴려스.
됐다. 그거면 충분하다. 아네타, 그릇에 있는 걸 최대한 많이 마셔라.
저기다! 놈들이 이단을 행하고 있다!
엄마?
아네타, 대체, 대체 뭔 짓을 한 거냐?
아니요, 오해예요. 굴리아스는...
감히 나한테 말대꾸를 해!
저의 영혼은 악마의 것이다. 전부 죽여라! 전부 네 잘못이다. 저 저주받은 애를 낳았으니까 죽어 마땅하다.
안 돼!
죽어라, 마녀!
그만!
안 돼!
엄마, 잠깐만요!
아니, 아니, 당장
제발요, 제발 좀 들으세요. 제가 치료할 수...
털끝 하나도 건드릴 생각 말거라. 전부 네 잘못이니까.
엄마, 제발요. 그만 좀! 안 돼! 안 돼!
말도 안 돼요. <laughs> 어떻게든 돕고 싶었을 뿐인데.
아네타, 네 어머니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아무리 노력해도 절 보는 시선을 바꿀 수는 없었어요. 어머니에게 전 그저 저주받은 애였던 거예요. 마지막까지도요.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에게 구원은 없는 법이다. 네 어머니는 네가 태어나기도 훨씬 전에 이미 그런 사람이었던 거지.
목소리가 마침내 잠잠해졌어요. 떠날 때가 되었네요.
아네타는 이미 떠났다. 다시는 볼 일이 없겠지. 하지만 그 아이가 저 탁자 위에 내게 편지를 써놨지.
제대로 작별 인사도 못 드려서 죄송해요. 목소리의 부름에 응할 수밖에 없었어요. 굴랴스에게 제 어머니의 유해를 자르빈제트로 보내달라고 청했어요. 크게 반발하진 않더군요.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잘 알지도 못하는 저를 그렇게 지켜주시다니. 제게 주신 기회를 헛되이 하지 않겠어요. 별것은 아니지만 기념으로 이걸 받아주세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